안녕하세요 여러분, 발리마녀입니다. Better not cry, better not cry, better not cry. Santa Claus coming down, Santa Claus is coming down. 산타클로스 아니고 Santa Claus. 아, 오늘 십이월 십일일, 아, 이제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네요.
응.
한 해 동안 또 발리마녀 구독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새해 다가오는 새해에는 더욱더 좋은 일 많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이렇게 오늘 어수선스럽게, 어, 오프닝을 시작한 이유가 이제 이천이십삼 년은 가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꼭 알아야 될 발리 관광에 있어서 뭐 필수적인 요인들을 조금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켜게 되었습니다. 음. 이천이십사 년에 또 달라지는 내용들이 있잖아요.
어, 있죠, 있죠.
꼭 알아야 될 것.
응.
정말 제일 중요한 게 뭐죠?
관광세, 관광세가 생겼어요, 관광세.
음, 음, 음.
어,
<laughs> 어, 이어서 관광세가 생겼다. 뭐 얘기를 해주셔야죠.
어, 이제 비자세 외에 관광세도 한 번 더 내야 된다는 거. 근데 한 번만 내면 돼서 괜찮긴 한데 가격이 원래 처음에 백 불이었대요.
어, 미쳤나 봐.
백 불이었는데 지금 십 불로 완전 픽스가 됐다고.
어, 십 불로. 십 불이면 이제 십오만 루피아 정도인데, 이제 이게 관광세를 내게 된 이제 배경이 있어요. 이제 요거를 좀 아셔야 되는데, 처음에 이제 얘네가 너무 무리하게 백 불로 잡은 이유도 이제 자기네 지하철 공사하는 거를 이제 타국인의 <laughs> 세금으로 <laughs> 해보겠다, 약간 이런 심보가 아니었나 생각이 드는데, 음, 내년에 이제 그 발리 지하철 공사를 시작하거든요.
어, 그치, 그치. 맞아요.
음. 그래서 공항부터 이제 스미냐, 꾸따 이런 쪽으로 이제 짱구까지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렇게 해서 좀 편하게 나가실 수 있게끔, 어, 지하철 공사를 시작을 하고, 그 공사를 어느 나라에서 하시는지 아나요?
한국에서 한다고 들었어, 한국에서.
한국에서 합니다. 네, 역시. 그래서 아무튼 이제 관광세가, 어, 생기고요. 근데 이게 또 나쁜 소식이 있으면 또 좋은 소식이 같이 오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 어, 이건 되게 따끈따끈한 소식인데, 이틀 전에 이제 한국을 비롯해서 이십 개국에게 이 원래 받던 비자비를, visa on arrival 요거를 이제 안 받는다, 안 받을 수 있겠다. 그래서 한 달 안에 이거를 결정을 해가지고, 음, 발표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오,
그래서 우리나라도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제 비자비 삼십오 불, 피 같은 내 돈, 이거를 이제 안 내실 수도 있다라는 거.
어, 어.
음.
그거 너무 잘 됐다. 사실 비자비 내려고 현금 준비하는 것도 너무 귀찮았고, 그거 하자고 달러 갖고 오는 것도 너무 싫었는데, 너무 잘 됐다.
그렇죠. 이게 만약에 정말 사 인 가족이 오면은 비자 피만 해도 얼마야?
어마어마하지.
백사십 불이야.
백사십 불이면 진짜 옷을 몇 벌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거 되게 괜찮은 정보가 아닌가. 그래서 일단은 비자세와 관광세가 일단 생겼다는 거, 그거 두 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그 입국할 때 이제 여러 가지 또 그 질문을 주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전자세관 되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음. 어, 맞아요. 세관 신고. 음.
세관 신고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가족끼리 오시는 분들은 가족 한 분이 대표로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 그런 걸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 나도 궁금했는데 결혼을 했어.
음,
근데 아직 혼인신고를 안 한 상태라서 가족은 아니야.
음, 음, 음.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
그 솔직히 이게 세관 신고라는 거는 세금에 관련된 거잖아요.
응,
그래서 세관 신고하는데 우리 가족이야 그렇게 했는데 뭐 가족관계 증명서를 들이밀 것도 아니잖아요.
응, 그치.
그래서 원래는 이거는 가족 그게 아니고 그 그룹, 어, 그룹의 대표자 한 명이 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나를 포함한 이 그룹이 몇 명이 있는지 이렇게. 그리고 요거 아셔야 되는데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이제 내가 이제 인천공항에서 뭔가를 엄청 많이 사잖아요.
응,
그, 그 기준을 초과한 거.
응.
그럼 미리 정보가 넘어와요, 발리로도. 음.
아,
그저께 공항 입국하면서 들은 건데 그 인이어가 막 들리잖아요.
응.
그 어떤 여자인데 뭐 안경을 쓰고 옷차림을 막 얘기해줘. 음, 그러면은 그 여자를 빼서 짐 검사 하라는 얘기죠.
아, 그러면 더 세금을 받겠다 이거야?
그 안에 이제 뭔가 의심스러운 물건이나 면세 한도에 초과되는 물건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빼서 검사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거 하나, 내 캐리어에 케이블 타이가 붙어 있다. 케이블 타이 뭔지 아시죠? 음.
알죠.
어, 내 캐리어에 케이블 타이가 붙어 있으면 백 퍼센트 짐 검사를 당할 수 있어요. 어. 그, 그거는 안에 액체류가 너무 많이 들어있거나 뭐 그런 경우.
아,
저도 예전에 한약 갖고 왔을 때
어, 굉장히 몸을 잘 챙기시네.
아, 네. 한약 갖고 왔을 때 한번 그 딱지가 붙어가지고 검사를 받은 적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 테-, 케이블 탁 딱지 붙어 있는지 뭐 이제 그거 보시고, 어, 인도네시아 입국할 때 주류 몇 리터까지 허용되는지 아세요?
한 병 아니야, 한 병? 오백 밀리리터?
일 리터.
아, 일 리터.
담배는
두 갑, 두 보루.
한 보루.
아, 한 보루예요?
한 보루. 이백 개 피니까 한 보루까지 허용됩니다.
어, 어, 그래?
그럼 반대로 나갈 때는?
나갈 때도 한 보루 아니에요, 그럼?
나갈 때는 인당 두 보루입니다. 우리나라는. 주류는 인천 나갈 때
일 리터. 일 리터? 두 개?
이 리터예요.
이 리터, 아까 일 리터 두 개?
음.
아락 충분히 사 마실 수 있겠네.
근데 면세 한도는 어쨌든 사백 불.
그게 그러면은 술, 담배, 뭐 여기서 사가는 음식 이런 거 다 포함인 거야?
아니요.
술이랑 담배만.
음, 술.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주류니까.
음, 음.
주류랑 담배니까. 그런 거 중요하고요. 그리고 공항에서 하면 안 되는 행동들.
공항에서 하면 안 되는 거?
입국할 때.
음, 모르겠네.
음, 멀었네.
공항에서 뭐?
음, 아직 더 많이 살아야겠어요. 어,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 막 입, 입국할 때 들어와가지고 막, 어, 야, 이민 신기하다, 이미그레이션, 인도네시아 발리 신기하다 그러면서 사진 찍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아, 그런 사람이 있어?
있어요.
어머, 어머, 어머.
멀리서도 찍으시면 안 돼요. 이거 찍으면 무조건 진실의 방으로 끌려가요.
아, 진짜?
네, 이미그레이션 끌려갑니다. 그래서 지-, 끌려가신 분 몇 분 계세요. 그래서 막 영사관으로 전화 와가지고 저희는 그냥, 그냥 너무 신기해가지고 찍는 건데 막 이러면서 전화 오신 분들이 있었다고 들었고, 그리고 인천에서 출발하실 때 여권이 이제 훼손되면 안 되잖아요.
어머, 어머. 어. 어, 안 돼. 절대 안 되지.
절대 안 됩니다. 여권에 어떤 짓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긴급 여권으로도 인도네시아는 못 들어와요.
음, 그러니까 그거 여권이 훼손됐는지 꼭 보시고, 그리고 어, 유효기간 그렇죠.
유효기간, 그리고 유효기간 엄청 많이 확인하셔야 돼요.
육 개월 이내 남아있는지 안 되죠.
안 남아있으면 절대 못 들어와.
그리고 여기는 국제 면허증이 통용이 되나요?
안 됩니다.
음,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운전할 생각 하지 마세요, 그냥.
국제 목숨 두 개 있지 않는 이상은 이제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뭐 와서 오토바이 빌려야지.
어. 아니, 아니, 아니. 절대. 왜냐면 사고 당한 걸 너무 많이 봐가지고, 어우, 제발.
나는 괜찮겠지.
제발.
<laughs> 내가 안 괜찮을 수가 있고, 이거 정말 조금 무서운 얘기인데, 어, 얼마 전에 정말로 제가 사고 난 걸 크게 봤어요. 그래서 사람 붕 떠서 이렇게 떨어지는 걸 눈앞으로 본 적도 있고요. 머리 많이 깨지거든요. 어, 머리 많이 깨져서 진짜 심각한 거 많이 봤으니까 절대 오토바이 운전하려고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냥 고젝이나 그랩 타고 다니시고, 제발요, 제발.
네, 제발. 나 뭐, 아, 나 한국에서 막 배달했는데 <laughs> 오토바이 잘 타.
자전거도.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절대 안 되고, 예, 여행 와서 안전하게 있다가 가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 오-, 오토바이 진짜 하지 마세요.
응, 맞아.
정말로. 정말 많이 봤습니다. 진짜 말리고 싶고.
응.
아, 그 다음에 내년도에 이제 발리 같은 경우에는 힌두교이기 때문에 꼭 알아야 되는 상황들이 있죠.
응.
발리에 문 닫는 날 있잖아요.
있죠. 아, 있지.
음.
하루 있지.
네.
네피데이.
네.
삼월 십일일 날 네피데이라고 침묵의 날이라고 하는데, 그날은 공항에서도 이제 업무를 안 하고 비행기도 안 날아요.
음.
그 모든 집의 창문은 다 막아놓고 빛이 하나도 안 새어나오게 하는 그런 날이라서 그 전날부터 뭘 한다고 얘기를 들었거든.
맞아요. 오구오구라고 이제 약간 퍼레이드 같은 거를 합니다.
그거 하는 날은 길을 많이 막아놓고 이래갖고 차가 많이 막히기 때문에 그 전날 투어하시는 분들은 네 시 전에는 들어가셔야 된대요, 집에.
음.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십 일, 십일 일은 그냥 아예 아무것도 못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년에 여행을 계획하고 있다 하시면, 어, 나 비행기 십일 일날 예약했는데 지금 빨리 빨리 바꾸시고.
못 와요. 못
이게 발리가 알려주지 않는 이상 항공사도 모릅니다. 그게 뭐 공문이 오지 않는 이상. 그래서 얼마 전에 어떤 분도 십일 일 날 그 예약했죠.
어, 예약하셨는데 변경하시기로 하셨어.
어. 어. 그래서 십일 일 날 발리 예약했는데 캔슬, 캔슬 당했다고 항공사에서. 근데 환불도 안 된다고 했어.
어, 환불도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분은 그런 걸 알면서 그렇게 발리의 큰 명절인 걸 알면서 왜 항공권을 팔았으며 왜 호야, 호텔을 예약하게 했느냐라고 굉장히 역정을 내셨는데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
응, 응. 응.
여기 문화니까 우리가 따라줘야 되는 거고.
호텔은 잘못이 없어요. 왜냐면 호텔 그 전에 많이 예약해서 예비된 날 들어가시니까 뭐 그런 건 상관이 없어요.
음.
그래서 어쨌든 십일 일, 삼월 십일 일 아무것도 할 수가 없으니까 공항에 그날 못 와요. 오실 수가 없습니다.
어, 비행기가 안 타.
그, 그리고 그 전날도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 어, 그 전전날 구 일 정도 이렇게 입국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우붓에 셔틀버스 생겼죠?
어, 무슨 셔틀버스요?
아, 이거 모르세요?
몰라, 처음 들어요.
아, 이거 모르는 거 투성이네.
<laughs>
많이 가르쳐야 돼. 지금 우붓에 무료 셔틀버스가 생겼습니다.
뭐 어디 다닐 수 있는 관광지를 다닐 수 있는 셔틀버스인 거예요?
이게 그 정해져 있어요. 정류장이. 이렇게 우붓 내에서만 움직일 수 있고 그랩이나 고젝처럼 내가 이렇게 오더를 할 수가 있어요.
아, 우와.
음, 그래서 다닐 수 있는데 어쨌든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기다리면 다 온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요거는 네이버에 우붓 셔틀버스 치면 정보가 엄청 많이 나와 있으니까 내가 우붓 내에서는 조금 돈 아끼면서 이렇게 다녀보고 싶다 하시면 셔틀버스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음, 음, 얼마예요, 셔틀버스는?
무료.
무료야? 와, 짱이다.
무료예요. 그래서 많이 받아요. 그래서 차량이 한 열 대 정도 준비되어 있고요.
오,
그 칠 인승 차량으로 되게 깨끗하대요.
어, 에어컨도, 어, 나이스네.
에어컨 당연히 나오죠. 무료니까 <laughs> 에어컨 안 틀어요.
어, 창문 열고 다녀야 되는 줄 알았지.
어, 노 노 노 노.
무료라서.
그래서 무료 셔틀버스니까 뭐 그런 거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 음, 너무 괜찮다.
그리고 버스가 한 대 더 있긴 하죠. 뜨만 버스라고.
아, 근데 그건 너무 오래 걸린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음, 근데 너무 돌아가. 음, 너무 돌아가니까.
근데 시간이 넘쳐 흐르시는 분들은 한 번씩
아, 넘쳐 흘러도 난 그건 아닌 것 같아. 나 가봤잖아, 한번. 우붓.
그걸 타고?
오, 그, 그거 무료로 타고서는 그거 유튜브를 한번 찍었는데 내가 이 길을 아는데 왜 이렇게 내가 돌아가야 되지?
오,
이게 현타가 많이 오더라고. 뜨만 버스는 조금 비추할게요.
음.
아, 그리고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 많습니다. 아직도 저한테 코로나 <laughs>
아, 아직도.
음, 코로나 관련된 그 서류 왜 가져가야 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안 가져오셔도 돼요.
이제 더 이상 물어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코로나는 이제 뭐 사실상 끝났죠. 끝났어요.
아, 그리고 이거 전부터 이거 얘기하고 싶었는데 이제 많이 트래블 월렛이나 트래블로그 가지고 오시잖아요.
가지고 오셨.
근데 이제 내가 여기 와가지고 잊어버린 거야. 아, 트래블 월렛 잊어버렸는데 막 돈이 하나도 없고 현금 있어야 되는데 뽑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막 난리가 났어. 뭐 내가 뭐 지금 뭐 신한은행 카드가 있는데 이거를 뭐 또 어디 막 가져갈 생각하더라. <laughs> 여기 바- 발리 내 신한은행이 있거든.
어, 어디로?
가져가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러시는데 이거에 대한 대처 방법 뭐가 있을까요?
아, 일단은 신용카드를 갖고 오셨을 거 아니야. 그 현금은 쓸 수 없으니까 여기서 현금 서비스를 받을 수가 없잖아. 받을 수 있어? 현금 서비스를?
이거를 또 모르네.
헉, 현금 서비스를?
많이 가르쳐야 되겠네.
오,
우선은 내가 체크카드가 만약에 있다.
응, 응.
한국에서 가져온 거. 비자 마스터 적혀 있으면 돈 뽑을 수 있어요. 한국에 있는 카드에서 돈 뽑을 수 있다고.
아, 그래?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나는 왜 모르시는지 모르겠는데 트래블 월렛이나 트래블 로그에서도 돈을 많이 뽑으면 수수료가 나와요.
그치.
나오고 저는 여기서 항상 그냥 한국 통장에서 바로 돈을 뽑거든요. 제가 네.
원화를 루피아로?
저는 국민은행에서 뽑는데 이백오십만 루피아를 뽑으면 대개는 이 이십이만 원 정도가 결제가 돼서 나가더라고요.
아, 수수료.
음. 아니요. 그러니까 내가 이백오십만 루피아를 뽑았어.
이백오십만.
뽑으면 국민은행에서 나간 거 이십이만 원이라고.
어, 그럼 별 차이가 없네?
별 차이가 없다고.
어.
그러니까 나는 이게 너무 약간 답답하고 죄송합니다. 여러분 오해 소지 없으시길 바- 바라겠고, 어, 나 트래블 월렛 나 수수료 나가면 안 돼. <laughs> 이거 아니면 한국 통장에서 그냥 바로 뽑으셔도 돼요.
급하니까 일단 써야 되니까.
음.
어, 몰랐어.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돈을 뽑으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laughs> 뽑아가지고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돈을 뽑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그래서 그냥 형, 신용카드 넣었습니다. 넣으면 이제 그 메뉴 중에 Fast Cash라는 게 있어요. 어, Fast Cash.
Fast cash?
이게 현금 서비스예요. 그래서 현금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음,
그럼 현금, 현금 서비스를 받으면은 이틀 정도 후에 카드사에 들어가면 떠 있어요. 내가 결제한 게.
어, 어, 어.
바로 갚으면 돼요. 정 안 되면 신용카드로. 그렇게 해서 Fast Cash 받으시면 됩니다. 현금 서비스.
그럼 그 에이티엠은 어떤 기계든 상관없는 거야?
상관없어요. 다 돼요.
어,
다 돼요. 그래서 에이티엠 골라서 가실 때 너무 막 도로 위에 있는 사람들이 잘 안 갈 것 같은데 그런 데 가지 마시고 은행 안에 들어가 있거나 뭐 쇼핑몰 안에 있거나 이런 데는 다 안전하거든요. 시큐리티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런 데 위주로 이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럼 신용카드도 안 갖고 왔어. 그럼 어떻게 해요? 트래블 월렛 로그만 갖고 온 거야. 신용카드도 없어. 그냥 난 오직 그것만 갖고 왔는데 그걸 잃어버렸어.
현금 카드도 없고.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럼 어떡해? 발리만 이렇게.
아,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뭐, 뭐?
웨스트 유니온이라는 그 국제 무슨 은행 같은 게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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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죠, 알죠, 뭔지. 거기서 한국에서 송금을 하라 그래.
어디로? 계좌가 없잖아.
웨스턴 유니온이 아니야, 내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왜, 어, 어, 어.
나한테. 나한테 내 신분증에 맞는 그 이름으로 해서 보내라고 하세요. 그러면 내가 거기 가가지고 송금했던 내역을 가지고 신분증이랑 같이 가서 내면 찾을 수 있어요.
아, 근데 정 진짜 아무것도 없고 갖고 온 게 진짜 travel wallet log밖에 없는데 그걸 잃어버렸다. 그러면 이 방법밖에 없, 없대요.
그 방법밖에 없고, 아니면 저한테 <laughs> 연락하세요.
어. 빌려드릴게. 빌려드릴게.
어, 제가 한국에 전화해서 그 가족분들한테 저한테 계좌로 쏘라고 하고 제가 현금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분들 계셨어요.
응. 응.
그 제 손님 중에 이제 밥을 먹으러 간 거야.
응.
근데 아무것도 안 갖고 온 거야.
아무것도 안 갖고 왔다고?
그러니까 잊어버린 거야.
어떡해? 아, 저런.
지갑도 안 가지고 오고 핸드폰만 들고 온 거죠.
응. 어.
<clears throat> 카드도 없고 현금도 없고 아무것도 없잖아요. 저한테 연락이 왔더라고요. 제가 지금 돈을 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제가 직원을 바꾸라고 했죠. 그 내가 지금 너네 계좌로 돈을 보내줄 테니 손님을 보내주렴.
응.
그래서 제가 식당 계좌로 돈을 보내드렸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제 손님은 집에 가고 이렇게.
어. 정말 이런 위기 상황에.
네.
아.
그래서 뭐 <laughs> 발리마녀 뭐 좀 비싸다. 뭐 그 <laughs> 이 트라우마 트라우마.
예민해. 예민해.
어. 클룩보다 한 조금 비싸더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클룩은 <clears throat> 이런 상황에 안 도와주잖아요. 돈 대신 안 내주잖아요.
안 내주지.
어, 안 내주지. 그래서,
이런 거 받아주지도 않지.
그래서 발리 여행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네이버 <laughs> 발리 발리마녀 투어 검색하시면 오실 수 있고, 여행 중에 제가 항상 보호자가 되어서 저 진짜 손님들 아프면 병원도 같이 가줍니다.
병원도 같이. 어.
그리고 어려운 상황에 다 도와줍니다. 뭐 돈 없다 그러면은 돈도 빌려드리고 <laughs> 아 진짜 돈도 빌려드렸어요.
그래, 그래, 맞아.
이렇게 하고 약도 주고 얼마나 좋아. 모든 거를 이렇게.
어, 나 하나 궁금한 거 생겼는데, 그 우리나라는 삼성페이나 애플페이, 뭐 비자 contactless 결제 이런 게 많이 돼서 띡 찍으면은 결제가 되잖아.
어. 네. 음.
근데 발리는 지금 아직 그런 게 많이 없는 편인 거죠?
네. 외국인들은 할 수가 없습니다. 얘네도 삼성페이 비슷한 게 있어요.
아,
큐리스라고 그 큐알코드 찍으면은 바로 결제되는 그런 시스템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외국인들은 일단은 신청을 할 수가 없어서 아직은 쓰실 수가 없고, 얘네는 이제 아직까지 카드 긁으면 종이 세 장이 나와서 사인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음. 그 예전에 그걸 물어본 것 같아. 내가 삼성페이가 되는데 여기서 삼성, 내가 삼성페이로 결제를 해도 되냐? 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셨었는데 제가 여기 살면서 한 번도 contactless 결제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음, 안 된대요. 여기는 아직 상용화가 안 돼 있나 봐요. 애플페이도.
인도네시아는 아직 갈 길이 멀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아직 꿈꾸지 마시고 이천이십사 년까지는 그런 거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데도 발리가 좋은 이유가 뭐예요? 이런데도 발리에 계속 살고 싶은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너무 불편하잖아. 버스도 없지, 뭐 지하철도 없지, 곧 생긴다지만 오토바이랑 택시밖에 없는데 이동수단도 제한돼 있어. 결제수단도 제한돼 있어. 뭐 아무것도 없는데 불편하고 인프라도 별로야. 근데 왜 여기 계속 사시는 거예요?
제가 공항에 온 것 같아요. 그 사람 많은 데 가면은 너무 싫고, 제가 얼마 전에 말레이시아를 제가 갔다 왔잖아요. 근데 이제 거기가 도시다 보니까 굉장히 막 건물들도 높고 사람이 진짜 많아요.
음, 음,
쇼핑몰에 갔는데 진짜 공황장애 올 뻔했어요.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딜 가나 너무 많고, 그 여기는 기다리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음.
그랩 잡으니까 기본이 십 분, 십 분, 십오 분 기다려야 오더라고요.
진짜? 우리 삼 분도 막 못 참았어.
아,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선 내가 맘만 먹으면 진짜 여유롭게 이렇게 보낼 수 있는데, 아우, 이 또 편리함 속에서 오는 그런 불편함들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 맞아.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여기서는 사실 대충 살아도 되잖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뭐 이렇게 옷을 이렇게 오늘은 너무 차려입은 거지. <laughs> 이거 저 거적대기 같은 거 걸쳐 입고 나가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하고, 내가 발에 쪼리 자국이 이렇게 <laughs> 쪼리 자국이 이렇게 생겼어도 누가 하나 신경 쓰지 않는데, 아, 시, 시티는 다르더라.
음. 그래, 맞아, 맞아. 그래, 맞아. 어, 맞아.
사람들이 다 옷 다 말끔하게 입고 어, 그러, 그렇게 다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생얼로 다닐 수 있는 곳이잖아요, 여기가.
어, 그죠. 유일하게.
음.
여기서는 뭐, 뭐 기미 주근깨가 있어도 나 아무도 안, 신경 안 쓰니까.
근데 지금 우기인데 왜 이렇게 비가 안 오는 거예요, 도대체?
엘니뇨 <laughs> 현상 때문인 것 같아요.
여기 팔 년 사시면서 이런 정도의 우기가 있었나요?
한 번도 없었고.
어,
근데 제가 이제 팔 년 살다 보니까 이게 어, 주기적으로 오는데 이 년에 한 번씩 이래요.
음, 음.
그러니까 전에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요. 그럼 이번 해엔 좀 덜 오고. 약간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래도 이 지금 원래 비가 엄청 많이 와야 되는데 안 와서 여행하시기에 거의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서 그거는 조금 다행인데 너무 더워가지고
그치, 맞아. 음, 음. 그러니까 너무 더워. 비가 안 오니까 이게 훅 하는 게 너무 습하고 햇빛이 진짜 너무 센 것 같아.
미쳤죠.
어. 근데 우기에도 올만하다, 아직은.
아직은 올만합니다.
음.
일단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제 여기까지고, 중요한 내용은 다 들은 것 같은데 뭐 또 뭐 얘기해주고 싶은 거 있나요?
어, 혹시 그 관광세 언제부터 내는지 아세요? 몇 월 며칠부터?
음. 아, 제일 중요한 거 얘기 안 했네.
음. 이월 십사일.
네, 발렌타인데이죠.
발렌타인데이부터 내는 겁니다.
이월 십사, 아, 이것도 얘기해줘야겠다. 어떤 손님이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제가 이월 십일일 날 도착인데 이월 십사일부터 관광세를 받는다고 하는데 그럼 저는 이월 십사일 날 공항에 가서 다시 십 퍼센트 내야 되나요? 이렇게 다급하게 물어보신 분이 있어서 아닙니다.
안 내도 되지. 음, 이미 들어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안 내도 되지.
어떤 이렇게 규정이 바뀌면 그 날부터 이렇게 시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전에 오신 분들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음.
그래서 요런 거, 요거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도 발리 여행 계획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허니문도 많이 오시려고 하고, 어, 그래서 이런 체크하실 사항들 잘 체크하셔가지고, 어, 여행 오시면 좋겠고요.
음.
저희 발리마녀 투어도 계속해서 사랑해주시고, 발리 <laughs> 카카오톡 채널 발리마녀 투어, 제 채널에서 제가 홍보하는 거니까 이거는 뭐 괜찮잖아요. <laughs> 손님이 없어서 그래요. 요즘에 많이 와주시고 따뜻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아주 열심히 댓글 아마 달아주실 거예요.
네, 제가 댓글을 잘 안 달기로 되게 유명한데 저희 구독자분들도 댓글 잘 안 다세요. 그리고 잘 안 봐 요즘에. 이빨 앉아서 이빨 터는 거는 좀 보시는데 어디 가서 막 뭐 체험하고 이런 것도 안 보시더라.
음.
그런 것도 좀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그러면 여러분 연말도 정리 잘 하시고요. 새해에는 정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